내가 몸담고 있는 지역의 문제점이나 또 내가 꿈꾸는 내 고장의 미래를 고민하고 발표해 본 적 있으신가요? 지역민이 주인이 돼 지역의 문제를 풀어보자는 취지의 연설대회가 김해 봉하마을에서 열렸습니다. 김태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와 같이 진영 청년들과 소통하는 자리를 많이 만들어 그들이 원하는 것과 지역사회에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들어봅시다.
김해시 진영읍에 사는 열아홉 명이 연설자로 나섰습니다. 내 고장 진영의 문제는 무엇인지, 내가 바라는 진영의 미래는 어떤지 목소리를 높입니다.
당사자분들이 육아에 대한 정보를 나누고 함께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공동 육아 나눔터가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사업도 제안됐습니다.
진영의 김원일 문학관과 김원일 문학상이 제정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교육의 선각자 결의의 상록수 강성갑 선생의 뜻을 기리고 알릴 수 있는 공간이 이곳 진영에 세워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연설자는 청년과 노인, 주부, 어린이와 청소년, 대학생, 다문화 가족 등 다양합니다. 청중은 박수와 환호를 보내고 연설자를 응원합니다.
진영에도 영화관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맥도날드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관이나 맥도날드가 없더라도 볼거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시장 안에 우리 어린이들의 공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따끔한 쓴소리도 나옵니다.
이제 봉하의 노무현 재단은 변해야 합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재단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연설대회를 주최한 단체는 지역 특산물인 단감을 판매해 예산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권리와 자유, 의무와 책임을 인식하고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대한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자세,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민들의 목소리를 정책과 예산으로 뒷받침하는 일은 행정과 정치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석입니다.